그냥 붙여. 얼른 일단 붙여.
그래도 이게 야, 축하합니다.
자, 시작. 금연 축하합니다. 금연 축하합니다.
금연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, 금연 축하합니다.
<laughs> 보세요. 보세요.
오!
하나, 둘, 셋.
오!
아이고.
할머니? 야, 몇 시간, 지금 금연 몇 시간째시죠?
아, 어젯밤 11시까지, 4시에서 11시까지 안 먹고, 11시에서 이때까지 안 먹어놓은 밥 한 숟가락 먹어놓은 게 담배가 먹고 사서 지금 커피도 한 잔 먹어봐도 안 되고, 이거 이럴 때는 어찌해야 됩니까?
음?
<laughs> 아, 예.
지금 그러니까 금연 약 20시간, 20시간째시죠?
응, 응.
지금 하루도 안 됐는데, 할머니?
그런 게 더 고수지, 이제 자꾸 그 버릇이 돼가지고.
버릇이 돼서?
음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먹고 쓰지, 먹고 쓰고 자꾸 이래, 이러면 뭐 담배 생각이 또, 이거 보다 <laughs> 먹고 쓰지겠는데.
<laughs> 어떻게 하면 좋을까?
그러게 말이다. 그런 게 이게 담배를 끊으라 하니 내가 왜 이렇게 하나. 가이 먹고 죽어도 먹고 죽는데 이렇게 자식들이 뭐라 한 게 어쩔 도리도 없어서 <laughs> 이래 안 저러지.
음.
담배를 안 먹어볼라 이래 애를 써보니 되질 않고 어쩔까 싶어.
커피도 한 잔 드셨었는데, 그쵸?
커피도 먹었지요.
뭘 또 입을 좀 하면 좋을까?
다른 거 든 게 아니고 자꾸 담배 생각나.
오, 그러면 씻고 이제 좀 산책을 좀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담배 생각을 <laughs> 없애러.
<laughs> 아유 정말 그리다.
자, 참아봅시다.
아, 예.
네.